신나는 외주 브이로그 시작. 우선 우리는 현장에 도착했다. 근데 주변에 찍을 수 있는 게 거의 없었다. 과연 이걸 도대체 어떻게 찍어야지 멋있게 나올 수 있을까?
분수를 한번 여기로 찍고 그 목조 건축물 저거 모형 만들어 놓은 거를 비슷한 구도로 카메라로 찍어서 오버랩 하면서 허가 받으려면은 누가 받는 게 나을까? 드론은 그냥 여기 천천히 쫙 찍고 비슷한 구도로 모형 되어 있는 거를 저희 카메라로 그냥 천천히 이렇게 한번 찍고 그거를 편집해서 어떻게든 구도를 비슷하게 맞춰서 오버랩을 하면서 전환될 수 있게 그냥.
오늘 내가 제작해야 되는 영상은 문화재 복원 과정 전반적인 흐름을 촬영하여 정리하고 메이킹 필름으로 제작하여 일반인들도 전시를 관람함에 있어서 어려움이 없도록 이해하기 좋은 영상을 만들어서 전시관 메인에 상영될 영상을 제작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 입장에서 영상을 제작하고 그들이 받아들이기 있어서 설명이 충분할 수 있도록 혹은 지루하지 않도록 만드는 것이 이번 영상에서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 함께 작업하시는 분들과 어떻게 하면 더 나은 장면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대화를 했었는데 막막하다. 우리가 촬영하는 것은 문화재와 유물들이기 때문에 학술적으로도 충분히 좋은 장면이어야 되고 홍보를 해야 하는 개념에서도 충분히 좋은 장면이어야 되고 이걸 시청하는 소비자들도 굉장히 재밌게 볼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이해 관계자가 많아서 장면을 연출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많았다. 영상을 만든다는 것은 고객이 상상한 것을 찾아주고 디벨롭해주는 것이 좋은 영상 제작자라는 생각이 든다. 부족한 게 있으면은 조금 더 찾아내서 어떤 것들을 더 넣을 수 있을지 상상하면서 촬영을 해야지만 다음 가서 한 번 더 찍지 않아도 되는 그런 불상사를 막을 수 있다. 나중에 수정 요청이 들어왔을 때 그 장면 있어요 라고 하면 그 장면 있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게 된다. 카메라로 찍다 보면은 상체 근육을 정말 많이 써야 되는데 하체 근육뿐만 아니라, 그래서 조금 더 나은 촬영을 하기 위해 헬스를 하는 편이다. 하지만 더 해야 될 것 같다.